안녕하세요. 서재덕 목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시편 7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편 7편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심이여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심이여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시편 7편은 다른 앞선 시편들과 마찬가지로 그 제목이 있는데요. 제목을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의 시가욘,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 부분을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시가욘, 그 다음이 이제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이 말은 뭐냐면 이제 시가욘은 이 시편 전체를 그 분위기를 확인할 수 있는 단서가 됩니다. 시가욘을 이제 이전에, 그러니까 약 120년 전쯤에 구약 성경이 처음 번역되면서 한 선교사님께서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슬픈 노래. 그리고 시가욘에는 또 하나의 뜻이 있습니다. 누구에겐가 헌정하는, 그러니까 어떤 절대적 존재에게 헌정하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이런 의미를 추론해 보면 자기의 슬픈 마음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토로하는, 이렇게 쏟아놓는 노래라는 것을 우리가 추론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베냐민인 구시의 말. 여러분, 성경 어디에도 베냐민 사람 구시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도 특별히 시편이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 그런 이야기들을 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아마 교부들은 이 사람이 누군지를 좀 더 밝히고 싶었나 봅니다. 특별히 이 교부들은 구시를 아히도벨로 이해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3편에서부터 시편 7편을 하나의 이야기, 그러니까 압살롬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오는 장면에서부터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실패하는 그 장면까지, 그러니까 3편에서부터 7편까지를 하나의 이야기의 흐름으로서 이해를 했던 것 같고, 특별히 그래서 베냐민인 구시를 아히도벨, 그러니까 다윗의 아내였던 밧세바의 할아버지, 그 사람으로 이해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그런 정황들로 봐서 다윗이 이 시편에서 상당히 곤란한 상황에 있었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미루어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이 1절부터 읽어보면 상당히 다윗이 어려운 정황에 있었을 것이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그 시편의 내용들을 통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시편 7편은 무엇보다도 고난의 문제, 고난의 진정한 원인이 무엇이고 그렇다면 그 고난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오늘 시편 7편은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먼저 고난의 원인, 그것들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이 절을 보시면, 두 개의 절을 보시면 다윗이 현재 당하는 고난의 원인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그의 대적들이 지금 다윗을 쫓고 있습니다. 죽이려고 쫓아오고 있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다윗이 그럴 만한 죄를 저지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3절에서부터 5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이 내용을 보면은 다윗에게서는 현재 고난을 당할 만한 어떠한 죄의 흔적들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이렇게 나 죄 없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그만큼 다윗은 하나님 앞에 신실했던 사람입니다. 어떤 성경의 평가에 따르면 이렇게 평가를 하죠. 다윗에 대해서. 밧세바, 그러니까 우리아의 아내의 일 외에는 하나님께 정직하게 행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했던 다윗인데 현재 자기도 모른, 왜 당하는지 모르는 그런 고난을 겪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들을 시편 1편부터 이어져서 상상해 본다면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시편 1편에 보면은 의인 한 사람과 그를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악인들, 그러니까 의인 하나를 둘러싸고 있는 악인들의 모습을 우리가 상상을 해볼 수 있는데, 현재 그것들이 이제 상당히 절정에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의인이 까닭 없이 또한 지금 고난을 겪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의인이 고난을 겪을 때에 그 원인이 어디 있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분명히 보면은 죄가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여러분, 욥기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욥도 까닭 없이 이렇게 고난을 받고 있었잖아요. 그때에 우리는 그럼 그 고난의 원인을 무엇이라고 생각을 해야 하겠습니까? 물론 이것은 신정론적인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흔적이 될 만한, 그 원인의 흔적이 될 만한 것들을, 그 단서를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6절과 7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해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두 개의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깨소서. 누가 깨야 됩니까? 여호와. 그리고 돌아오소서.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이 돌아오소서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계셔야 할 곳에 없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깨소서라는 말은 지금 하나님께서 주무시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부재하시다라는 것. 그러니까 현재 다윗 또는 의인, 그리스도인들이 겪는 고난, 그 속에서는 하나님의 그런 임재를 느낄 수가 없잖아요. 그 하나님은 계시지만 그 고난을 당하는 사람이 그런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질서도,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런 샬롬, 평안도 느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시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질서와 평안이 하나님 통치의 결과입니다. 그런데 지금 기도자는 이 두 가지를 맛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부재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고난의 중요한 원인, 핵심적인 원인은 그런 원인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은 상황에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그런 고난의 원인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죄의 문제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건강의 문제 이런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느낄 때에 하나님께서 부재하신 것 같은 그 상황 그 자체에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것뿐이죠. 우리가 부재하다라고 느끼는 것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하나님께 기대하며 그런 이 상황 속에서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우리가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17절에 보면은 다윗은 분명히 확신 가운데 기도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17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조하는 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다윗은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 그 기도가 이루어짐으로 17절에서 확신 가운데 끝냅니다. 기도를 마칩니다. 그 얘기는 기도가 이루어졌다는 얘기인데, 그렇다면 어떠한 하나님의 성품에 기대해서 우리가 이 고난 가운데 여전히 기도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은 8절과 9절 그리고 11절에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하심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10절의 핵심입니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1편에서도 소개하고 있듯이 의인을 가꾸시는 분입니다. 어디다 가꾸셨죠? 시냇가에 심으시면서 가꾸셨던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악인, 의인을 분명히 가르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 것 같은 상황이지만 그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나 오늘 이 하루 이 시간에서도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의 그런 평온과 평안과 그리고 질서를 느끼지 못하는 순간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서도 우리가 여전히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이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 그리고 죄악을 멀리하시는 분, 그 죄와 의를 구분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이런 하나님의 질서와 평안을 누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